강준아, 형 사성이다.
터트리면은 전보 주겠네.
축하드려요.
대상이 없어요.
이거 빨리 누구부터 갈까요? 검성부터 갈게요.
검성, 검성 갔다가,
잘못된 대상이에요.
뭐, 뭐,
쟤네 구르면 치유부터 갈까? 불, 불렀을 때만?
근데 그게 좀 힘들어요.
아닌가?
근데 진짜 타임. 솔직히 굴렀을 때 그냥 검성 따버리고 치유 가는, 일어났을 때 치유 가는 게 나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잘 되면 진짜 좋거든요. 근데 막 굴렀을 때 막 치유가 어디로 굴릴지도 모르고.
대상이 맞지 않아요.
바로 올라가요, 우리가. 바로 가요. 보고.
왜 이렇게 느려?
오, 육, 삼, 일, 일 번부터 고.
어, 나 좋겠다. 해강?
일 번 터졌고. 이 번 가요? 분파.
죽었거든요.
이 번.
두보 받았다.
오케이. 다시 일 번, 다시 일 번, 다시 일 번. 바로 뛰어요.
수 하나 직선이요? 아, 저항 맞다.
일 번, 일 번. 이 번 넉 빼.
네, 면제 뺐고, 굴려요? 다 굴려요?
네. 오케이, 이 번 바로.
아, 캔슬.
전보?
고 올리고,
일 번!
정말 굴렸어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오케이, 다시 일 번. 전보? 이 번 가요?
일 번 정보.
전부 채웠어요.
오케이, 다시 일 번.
올릴게요. 아, 씨발, 안 올라가.
네.
아, 패가, 패가 끝났다.
일 번.
시야에 없어요.
오케이, 이 번 가요, 바로.
다 안 치네.
이 번, 이 번.
해강?
다시, 이 번 가요.
해강?
네. 이 번 고.
얘네 큐는 없다?
네.
아직 있네.
잘못된 대상이에요.
오케이. 사, 사, 오 번 가죠, 오 번, 오 번.
나비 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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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부.
오 번, 오 번.
오케이, 소부?
소부 들어갔어.
오케이.
일, 이 번 다 일어났고.
오케이. 사, 오케이, 다시 일 번부터.
오케이. 소부 다리 공격.
나비 충에 빠졌어.
오케이. 일 번부터.
이 번 고. 오케이, 사 번 가요.
어차피
육 번 고.
거리가 멀어요.
아, 좋습니다.
자스님 남부 가요, 무조건 바로. 우리 여기 지킬게요. 자스님, 태용님 남부.
자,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한숨 줄게.
아니, 내려가요, 다 같이.
지금 남부로 하나 빠져.
여기, 방주님이 와서 남아서 까주고 가요. 까주고. 방주님 고.
아, 네.
북부. 아니, 따라가지 마요. 그냥 방주님만 가요.
그 육 번 아직 안 일어났어.
우리 남부로, 우리 삼거리 대기.
음.
자, 바- 자스님 저랑 상의 가요. 아, 자스님 그냥 남부 까줘요. 제가 상의 까고 갈게요.
깐다.
우리 삼거리에 셋밖에 없어.
저도 깔고 있, 내려갈게요.
여기도 세박 네 명.
음.
무적부터.
네.
나도 무적.
이거 무적 한 개, 시언니, 시언니 한 명 드세요.
근데 우리 아직 안 때려서.
저 이제, 보호랑 충대 다 있어요, 이제.
그냥,
저 투자 올릴게요.
그냥 다 드세요, 아직은.
오케이.
이따가 우리 때리면은 먹을게요.
거기 상인이 없거든요? 자스님 그냥 가지?
굴려요? 다 굴려요, 이거.
자.
일 번.
공격할 수 없어요.
어, 되게 늦게 풀었는데?
상의 땄어요.
무적 먹었어요?
네.
일 번 전보.
못 지어요, 이거.
은비 충에, 오 번 충에 빠졌어요. 세상.
어, 몇 번 가는 중? 일 번 고. 자스님 풍줘요, 우리. 여기서 풍줘요. 풍. 저, 그, 방어 먹고 올게요. 어, 예, 깔았다. 우리 들어가죠, 들어가죠. 이거 까요, 이거. 지연장기까지 우리. 지연장기 고.
음.
오케이.
지연장기 고.
대상이 멀리 있어요.
이것만, 이것만, 우리 이것만.
그쵸?
아, 지금.
저희도 굴렸어요?
네.
나 부활할게. 하고 있어? 하고 할게, 할게.
네, 아군보호 치울 수 있다.
나 침막.
네.
아, 잠깐만. 네, 무적 먹고? 아, 씨, 제 생각 때문에 못 지웠어.
혼절. 이것만 따봐, 이것만, 이것만 따봐, 이것만 따봐.
부활.
이것만 따봐, 가지.
대상이 없어요.
부활. 아, 나 못한다.
네.
아, 못 지운데, 이거.
세상.
아이, 계속 돌아간다. 짜증.
와.
아, 아니, 일단 힐 해봐요. 이거, 이거 따야 돼.
아씨.
아, 씨발. 이거 딸, 이거 딸, 딸.
대상이 없어요.
자스님, 그냥 낙사. 낙사.
대상이 잘못됐어요.
오케이.
낙사, 낙사 해봐요, 지금. 다음 거 따요, 방진님. 다...
저 죽었어.
대상이 멀리 있어요.
부활을 못해.
아니, 우리 다 백하자, 백하자. 부활 돼요?
시야에 없어요.
못해, 못해.
대상이 멀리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부활, 부활.
아, 낙사해?
응.
거리가 멀어요.
아니, 아니, 그냥 와요, 그냥 와요. 낙사하지 마.
그럼.
지금 상황 어떻게 돼요?
그래도 여기 경, 남부 먹고 다 먹었어.
오케이, 고고, 빨리 와요. 뭐야. 자스님, 이거 밀고 들어갈 건데, 밀고, 밀고 가요. 저 여기서 디피. 콜드 한번 봐요, 이거. 보고. 일 번부터. 일 번 전보, 이 번 가요?
세상.
네, 들려요?
네.
아, 사 번.
자, 자스님 기지 좀. 자스님 기지 좀. 이 번 고. 이 번 빠진다. 이 번, 자스님 기지 좀. 저 죽어요.
안 보여.
다시 이 번 고. 삼 번 가죠. 상인이 한번 가죠. 상인이. 삼 번, 삼 번 한번 가요. 삼 번 흑방 켰다. 다시 일 번. 오케이, 이 번 고.
일 번 일어났다.
오케이, 다시 일 번.
보이지 않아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일 번, 일 번, 일 번 쪽으로 올라와요.
네, 가볼래요?
일 번 올릴게.
네.
도망가나?
굴렀다. 애들 굴러.
오케이.
치유 다 굴렀다.
오케이.
나 사 번 친다.
오케이. 사 번 가요, 우리 다.
사 번 방방 아니야.
오케이, 오 번 바로. 바로 뛰어요.
공격할 수 없어요.
오 번 고, 오 번 고.
아이씨.
아, 미친.
아, 씨. 백부장 애들 누가 낸 거야? 오 번 고.
내가, 미안.
<laughs>
공격할 수 없어요.
어, 멀다.
오 번 딸. 나이스, 일 번 고.
세상. 응.
사 번 방어.
세상.
네. 사 번, 사 번부터 가죠, 사 번.
아, 했네, 했네. 세상. 아이씨.
아이씨.
<laughs> 아, 방중이 때문이야.
사 번부터 가요.
근데,
대상이 없어요.
내가 부활할게.
아, 저거 안 풀릴 텐데, 애들. 우리 이거 남부
풀렸어.
사 번 방방.
들어와봐요. 남부 들어와봐, 다. 남부 다 들어와봐. 아브라만 가봐. 아브라만 가봐. 저거 애들 나가지고 힘들어요, 그죠?
아, 이거, 뭐네.
그냥 고. 그냥 나 아브라만 고.
어, 그냥 움직여서.
찾을 수 없어요.
어.
아브라만 고. 아브라는 페이크예요.
어허.
쟤는, 자신이 낙사해봐요.
바로 없어.
저 돌게요, 일단.
난 못 가?
우리가 저기 없어서.
남부 갔어요?
뭘 가?
남부 폭을 싸줘요. 왜 안 와요, 다. 예, 제가 먹죠?
쏴?
썼잖아.
지금 쏴?
아니, 쏘지 마요.
확실하게 말해.
네, 아, 그니까, 대기, 대기, 대기. 하, 이거, 쓰- 빨리 와요. 싸줘요.
이거 주문서들 먹어.
싸줘요, 이제. 아직, 아직. 네, 아직 대기, 대기. 좀만 대기. 좀만 대기. 네. 싸요?
아, 쏘고 바로 남부 갈게.
네. 네.
아, 부활했는데 갔네.
네.
그지 부활?
다 죽었다.
우리 거 엔피씨 좀
이번,
어, 타버렸는데?
깔아줘요, 남부에. 아, 괜찮아요.
얘네 부활했어.
네, 사 번 고.
한 번, 사 번 방방.
네.
이제 먹었어.
애들 올라가잖아요.
사 번 다운.
아예 올라가게 냅둬. 따라갔다. 우리가 따, 따라가는 척해. 따라가는 척 해봐요. 따라가는 척 해봐, 다. 다 따라가는 척 해봐, 이거. 싸우지 말고, 방준이 잡지 마. 애들 잡지 마.
어제 떨어졌어, 떨어졌어.
오케이. 일 번 가요.
들어가지 말자.
애들은, 예. 우리 올라가요.
얘네 폭 쓰려고 빠진 것 같아. 휴지 한숨 되면 나, 아, 썼지, 아까.
이거, 이거 싸워요. 이 번, 이 번 고. 오 번 고.
이거 터졌고.
오 번.
오 번 죽는다.
오케이.
잘못된 대상이에요.
따라가자. 다시 백, 다시 백. 아브람 백. 나비, 나비 간다. 아브람 백. 누나 기지 먹어주고, 나 누나 빠지고. 자스님 힐하고.
응.
아니, 자스님이 먹고, 뚜 누나 빠지고, 나 누나 힐하고. 우리 대대. 예. 폭 쏘잖아요, 쟤는.
근데 애들이 여기 있어서.
저쪽으로 빠지요, 저쪽. 이거 극대, 극대 봐요.
북부 먹었다.
대상이 잘못됐어요.
예.
아, 씨발.
잡고 일 번, 잡고, 어, 저 힐 좀.
안 죽긴 안 죽었는데.
자꾸 죽었다, 그래도.
네.
그래? 아, 하지 말자. 그래.
이번 무적?
아니, 싸우죠, 이거.
나 목이 너무 아파. 나 활성 다 붙었다.
내려가요, 이거. 일 번 고.
엄마인데 저거.
내려가요, 이거. 방전이 리딩 좀 해줘요.
이 번 갈게요. 일 번 전부, 이 번.
아.
저 불안하지 마요. 남부에서 싸워요. 엔피씨 깔기. 남부로 들어가요, 다. 저 살리지 말고. 이 번, 이 번, 이 번 딸.
네, 이번 컷. 와, 미친.
아, 얘는 어디까지 쫓아와.
들어가, 주인 들어가.
미친.
남, 네, 남부 들어가요.
우리 들어왔어?
사 번 갈게요.
어?
아, 이거 잠깐만요.
사 번 방어깨.
치웠어요. 방어. 아, 거리 버그.
아, 저 거리래.
사고 났어. <clears throat>
대상이
네.
사 번 땅.
잡았고.
잘못됐어요.
못 잡을게.
오 번 소부 좀.
오케이, 몹 다 잡아, 이거. 몹 다 잡아, 이거 몹 다 잡아. 방벽 경계병이면 쟤네 복구 뚫었어요?
아브란 떴다.
아브람, 아브람, 아, 아브람부터.
아니, 나, 나한테 애드 나갔다 온 거야.
아브람부터. 아브람부터.
아, 쾌강?
아브람부터.
아씨. 치즈 한숨 죽.
일 번.
우리 점수 올랐죠?
네, 예, 이거 먹었어요.
나이스. 이거 아브람 다 잡- 잡아야 돼. 우리 거 다 죽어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아브람 잡고 가도 안 늦어, 우리. 방벽 쪽은 어디서 나온 거야?
대상이 맞지 않아요.
쟤네 복구 길 뚫었어요?
아니, 내가 애드 났다니까?
그러니까 어디서?
북부, 저기, 넘어가라고.
아, 방벽에서?
어, 어.
남부 상작 간다.
오케이. 아브람 잡고 가요, 올라.
공격할 수 없어요.
아, 잡고 올라가, 이거. 아, 그냥 가도 되겠다. 우리 복구 올라가죠.
아, 얘네 우리 지원장교 때린다.
폭격. 폭격 나왔다.
오케이, 오 번 가요. 오케이, 자신 드시고 올라가요, 우리 다.
거리가 멀어요.
이거 그냥 무난하게 이기겠다. 충에 뺐고. 올라가요, 올라가. 그냥 올라가.
대상이 멀리 있어요.
제발 그쪽으로 가지마. 고고. 이거 제가 먹을 테니까 뚜누나 먹어주고, 닉 누나 힐하고. 제가 이쪽, 이쪽 못 가게 애들 다 낼게요, 뚜누나. 아브라만 까고 내려가요.
아씨.
오케이, 내려가요. 다 뺏겨도 점수 우리가 훨씬 높아. 하나만 지키면 돼요.
어, 무적. 아, 다 터졌네.
제가 볼게요, 이거.
시야에 없어요.
아, 다 터졌네.
자신 낙사.
얘네 우리 거 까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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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죽어?
있어요.
너 왜 안 나왔어?
어, 우리 거 깐다고!
우리 엔피씨 까는 거 아니야?
아, 나 애들 왔어.
자신이 낙사해서 폭 좀 깔아줘요.
붙어야겠다.
아.
아니, 누나, 누나, 저 부활해서 갈게요, 그냥. 내려가요. 우리 이거 지금 급하니까, 남부.
거리가 멀어요.
나 폭 두 발 있다.
네, 바로 쏴줘요. 애들 남부 상황 좀, 우리 남부 상황 좀.
어, 아브나 살성한테 쳐먹고 있어.
전부 백구장 뒤죠.
쐈어, 폭.
한 발 더.
오 번.
시원하,
어? 한 발 더 쏜다고?
나 대기한다, 그러면.
아니, 이 번, 오 번 살아있어요.
네.
이 번 무적?
아니야, 여기다 안 써도 돼.
오 번 고.
이거 하나 드세요. 이거 치워드릴게요.
시야에 없어요.
이거 제가 먹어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아브라 솔사장 정리. 자신 그냥 계속 대기만 해줘요, 이제.
경계 뺏겼다?
아브라 살, 네. 아.
뺏겨도 이기네?
네, 다 뺏겨도 이겨요, 지금 점수가.
대상이 잘못됐어요.
근데 하나, 두 개만 지켜. 제가 경기 올라갔다 올게요. 여기 남부만 지켜줘요.
응.
수호 내작한 쓰고 남부 들어올 수 있으니까 남부는 무조건 태용님이 지켜줘요.
네.
네, 이거 경계 보호품 제가 하나 더 깔게요. 일단 남부에 다 대기. 대기. 점수만 지켜도 이기니까.
아, 맞아.
폭격 또 나왔다.
어, 나 두 발.
네. 무적 이거 방주님 드세요.
한 발 여유 있으니까 남부 들어오면 말해.
누나들 무적 있어요?
시야에 없어요.
누나 무적 있어요?
아니, 없어.
그럼 이거 누나가 먹어요, 무적? 이거 무,
육 번 도트 좀. 사 번도.
아, 이거, 오케이, 도트 넣었어요.
싸야 될 것 같은데?
무적 누나가 먹어요.
남부 쏜다.
오케이, 한 발 사줘요. 네.
잘못된 대상이에요.
야, 뺏겼어. 빼 먹어.
뭐야, 이거. 도트 다 넣어놨는데?
아, 남부에 적 많어?
아니, 아니야.
아, 아, 기다려, 대기, 대기.
없어. 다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다 클릭 좀.
먹어줘요.
괜찮아, 우리 점수 여유 많어.
클릭했어, 했어, 했어.
네, 저 경계 갈게요. 경계 지킬게요. 무조건 지켜줘요.
음.
거리가 멀어요.
뭐하냐?
아니, 위로 올라가는 거 흘려요. 방, 방준이 그냥 흘려요. 저, 저는 병신도 흘려요. 나비가 써야 돼. 제가 이렇게 전담 들어갈게요. 태형님, 태형님 육 번, 육 번 와줘요. 육 번, 육 번 쪽 와줘요.
네.
태형님. 오케이. 제가 남부 갈게요. 태형님이랑 교체.
나무 쐈다.
시야에 없어요.
네.
어, 잘했어.
안녕. 어, 삼 번 왔다.
오케이, 제가 가요. 갔어요.
아야, 야, 오케이.
야, 왜 이렇게 큰 기가 있어, 큰 기가 있어, 얘는. 큰 게 좀 있어.
맞아.
수고해.